안녕, 친구들. 아침에 일어나서 배고플 때 뭐 먹지 고민하다가 또 라면 끓여 먹는 너. 이제부턴 아침엔 과일로 시작하는 거 어때? 공복에 딱 좋은 거, 건강도 챙기고 맛도 좋아서 기분까지 개꿀. 먼저는 바나나야. 바나나는 칼륨이 엄청나게 많아서 혈압 관리에 아주 좋아. 심장 건강에도 good이지. 하루 시작에 스트레스 받으면 어떡해? 바나나 한 개로 심장도 건강하게 관리해보자고. 그 다음은 사과야. 사과는 속이 더부룩할 때 아주 좋은 친구야. 사과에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소화도 잘 돼. 그리고 포도당이 천천히 흡수되어 에너지도 오래 유지되니까 아침에 사과 하나면 힘 넘치는 하루 보장해. 딸기는 어떨까? 딸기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면역력도 키워주고 항산화 작용도 해줘. 근데 무엇보다 맛이 짱이지 않아? 아침에 딸기 한 팩으로 풍성하게 시작해봐. 포도도 좋아. 포도는 당분이 많아서 뇌에 바로 에너지를 공급해주고 항산화 작용을 해주고 심장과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돼. 포도 한 통으로 식사 대용이 되고 건강까지 챙기는 거야. 오렌지는 비타민씨의 대표주자야. 감기 예방에도 좋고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되니 아침에 오렌지 한 개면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. 마지막으로 블루베리. 블루베리는 눈 건강에도 좋고 뇌 건강에도 좋아. 아침에 블루베리 한 컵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건강도 챙기고 맛도 즐길 수 있어. 그러니까 아침에 공복에 이 과일들을 먹으면 건강에 좋고 하루를 에너지 넘치게 시작할 수 있어. 이제 알겠지? 여섯 가지 과일들이 얼마나 대단한 친구들인지. 이제부터 아침에 공복에 과일 먹는 걸 습관으로 만들어봐. 끝.